잠깐만, 뭐야 이게. <laughs> 와, 칠 승 칠 패인데? 진짜. 와, 칠 승 칠 패인데 어떻게 그 한 티어 승급 가는 거지? 와, 미쳤다. 아, 진짜 다행이다. 오자마자 떨어진 줄 알았는데 이 승 칠 패 할 때까지만 해도. 아, 신이시여 감사합니다. 와, 미쳤다. 이게 승급이 되는구나. 유지만 해도 유지하면 이득이다 생각했는데 떨어질 것도 각오하고 있었고. 아, 진짜 기록 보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가려질 수 없는데 사 연패를 꼬라박고 그날 한 판 간신히 이기고 또 지고 한 판 이길 때 또 두 판 다시 져가지고 이미 칠 패를 한 이 승 칠 패였는데 와, 일, 이, 삼, 사, 오 이게 오 연승이 되는구나. 오 연승 해가지고 와, 일 티어 승급이 되네. 미쳤다.